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파주시 아파트 경매 사건입니다. 자, 파주 교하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1000세대 넘는 단지의 규모고요. 그 중에 32평형 아파트를 우리가 2억 선대에 구입 가능한 경매 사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파주 교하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책향기마을 동문굿모닝힐 아파트 10단지 32평형 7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본 물건 소개에 앞서 분양가 상한제 발표된 이후에도 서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고공행진을 계속 연일 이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오늘 2019년 11월 15일 기준 부동산 뉴스 중에서 역전세난에 관련된 뉴스가 있어서 잠깐 이야기해보고 일단 오늘 물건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 가격이 최근에 하락 추세로 돌아서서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역전세난 위험에 노출된 주택이 전국에만 12만 2천 세대 가까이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12만 2천 세대 가까이가 역전세난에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피해를 볼 수 있는 주택이라는 겁니다. 자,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전세 보증보험 범위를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지금 제시되고 있고요. 자, 현재 전세 가격의 하락세는 서울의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전국적인 현상입니다. 자, 하락폭도 2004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때 시점에 전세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던 시기와 유사한 상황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역전세난에 대비해서 아파트 전세 보증보험의 범위를 확대해서 대부분의 임차인이 보증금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기준을 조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제 크게 나오고 있는 요즘의 분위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동문 굿모닝힐 10단지 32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 또한 이런 전세 보증금 관련해서 관련된 경매 사건이기에 저희가 물건을 소개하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동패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책향기 마을 중심 상업지역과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1009세대, 한 단지의 규모가 1009세대, 굉장히 큰 단지입니다. 자, 동문 굿모닝힐 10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62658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2억 8천입니다. 자, 감정된 시점은 올해 4월 달에 이제 감정이 이루어졌고요. 자, 감정 가격은 현재 시세와 비교해 보니까 시세보다는 좀 높게 책정이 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최저금액은 1억 9,600이고요. 이 최저금액은 현재 시세와 비교해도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최저금액입니다. 자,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하고 있고 1698번지입니다. 동문 굿모닝힐 아파트 10단지 1010동의 702호 경매 물건입니다. 자, 32평형이고요. 12월 3일 날 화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1010동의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1010동은 탑층이 15층입니다. 자, 15층 건물이고요. 방향은 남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15층 건물 남향 쪽에 위치하고 있는 그중에 중간층 7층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남향이고 7층이기 때문에 일조권이나 조망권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여지고요. 자, 2006년도 1월 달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그 파주시 지역 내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10년 정도 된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문굿모닝 10단지는 32평, 35평대로만 이루어진 1009세대의 대단지이기 때문에 30평형의 실수요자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 중에 하나고요. 자, 경매로 교하지구 아파트가 경매가 나왔을 때 이 10단지 동문 굿모닝 아파트가 경매가 나오는 케이스는 흔치 않은, 굉장히 흔치 않다는 얘기는 매매나 임대 수요가 꾸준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단지이기 때문에 경매가 자주 나오지 않는 선호도 높은 아파트 단지라는 겁니다. 자, 사건 번호 2019 타경 62658 사건이고요. 12월 3일 날 화요일에 고양법원 오전 10시부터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10단지 1010동의 702호 32평형이고요. 자, 입찰 방법은 강제 경매 사건이라는 거고요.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됐습니다. 자, 경매 개시일은 2019년 4월 9일입니다. 자, 이 경매 개시일 날짜를 잘 체크해 주시고요. 자, 채권자는 은행이 아닌 개인이 경매를 신청한 강제 경매 사건입니다. 자, 토지 건물 전부가 해당돼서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자, 배당 종기일, 이 배당 종기일도 잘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인데요. 이 본 사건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2019년도 7월 8일이 배당 종기일이었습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1억 5,799만 원이고요. 자, 이 물건 또한 설정되어 있는 전체 채권액은 2억 9,500 정도이기 때문에 매매 가격을 훨씬 넘는 총 채권액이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것도 다음 화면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1010동은 15층 건물에 탑층이 15층인데요. 현재 진행되는 사건은 7층이고요. 2006년도 1월 달에 건물이 준공이 나서 입주가 시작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감정가 최저가고요. 최저가의 10% 입찰 보증금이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자, 10월 29일 100% 감정가일 때는 경매에 참여하신 분이 한 분도 없었기 때문에 유찰이 됐고요. 12월 3일 날 화요일에 최저가 1억 9,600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전형적인 32평대 구조고요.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자, 교하지구는 지역 난방이 되는 난방 시스템인데요. 교하지구는 형성이 되면서 열병합 발전소를 동문굿모닝 8단지 뒤쪽에 일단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공원도 있고요. 또 초등학교도 바로 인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자, 실입주 물건으로 추천드리면서 추후에 임대수익 부동산으로도 괜찮은 아파트 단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본 사건의 등기사항 증명서를 열람을 해보니까 현재 근저당권자는 하나은행에서 2006년도 5월달에 최선순위로 근저당이 설정이 됐고요. 자, 이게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그 이후에 하나은행이라든지 임차권, 그 다음에 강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강제 경매와 임의경매, 지금 두 건의 경매 물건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두 건의 경매 중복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하나은행에서도 경매를 신청을 했고 개인도 경매를 신청했다는 얘기예요. 총 채권액을 합산해 보니까 2억 9,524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매매 가격을 훨씬 넘는 금액의 채권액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사건에서는 이 매각 물건 명세서에 관련된 얘기를 좀 많이 해보고자 합니다. 자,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 있는 사법보좌관이 현장의 내역을 조사한 내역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중복 경매 사건입니다. 강제경매와 임의경매, 중복경매 사건이고요. 현재 최선순위로 설정된 근저당은 아까 보셨던 이제 그 하나은행에서 2006년도 5월 달에 설정된 근저당이 최선순위로 근저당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본 사건은 현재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 내역에서는 하지만 물건 명세서상에는 임차인 내역이 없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자체가 배당을 신청한 날짜도 없고요. 전세 보증금이라든지 금액 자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얘기는 임차인이 현재 임차권 등기를 해서 임차권 등기를 근거로 해서 경매를 신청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임차권 등기를 했기 때문에 임차권 등기를 한 상태에서는 임차인의 대항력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임차권 등기를 한 경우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자, 대항력을 유지하려면 임대차 기간이 임차권 등기 경매 개시결정 이전에 일단 하는 경우와 경매 개시결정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하는 경우에 따라서 일단 내용이 달라지는데요. 자, 임차권 등기를 한 경우부터 알아본다면 임차권 등기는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종료했을 때 보증금을 주인한테 반환받지 못한 상태라고 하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사를 못 간다고 했을 때 그러한 조치를 우리가 이제 예방할 수 있는 그 조치가 임차권 등기인데요. 자, 다른 곳으로 임차권 등기를 한 이후에 이사를 가더라도 임차인이 종전에 가지고 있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상실하지 않는 그런 효력이 있는 게 임차권 등기입니다. 굉장히 좋은 제도죠. 자, 임차권 등기가 경매 개시 결정, 이전 화면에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경매 개시일이 2019년 4월 9일입니다. 근데 본 사건 임차권 등기 날짜는 자, 보시면 2018년도 7월 달이기 때문에 경매 개시일 이전에 임차권 등기를 했죠. 이전에 설정된 경우에는 별도의 배당 요구를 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배당에 참가한 것으로 본다는 겁니다. 이 경매 절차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경매 개시 결정 이후에 만약에 임차권 등기를 했다고 하면 배당 요구를 꼭 해야지만 경매에 이제 배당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일도 경매에 있어서는 중요합니다. 자, 본 사건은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19년 7월 8일인데요. 2019년 7월 8일, 7월 8일 이전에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경매 개시 결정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한 경우는 이제 본 사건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전에 임차권 등기를 했기 때문에 배당을 안 하더라도 배당을 한 것으로 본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부분이 지금 차이가 있다는 거고요. 자, 본 사건은 자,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봤을 때 현재 조사한 임차 내역이 없다는 얘기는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하고 그 집을 이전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낙찰을 받고 점유자를 만나러 갔을 때 실질적으로 우리가 명도하는데 큰 부담을 좀 덜 수 있는 그런 아파트 경매 물건이 아닌가 일단 예측을 그렇게 해봅니다. 자, 본 사건 교하지구 내 30평대 아파트 동일하게 10단지 내 동문 굿모닝 아파트가 경매가 진행된 낙찰 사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2019년 7월 달에 1014동 2층이 경매가 진행이 됐는데요. 낙찰률은 감정가 대비 86% 정도 선에 낙찰이 이루어졌고요. 2018년 12월 달에도 1014동의 11층이 경매가 진행이 됐는데 감정가 대비 86%, 또한 94%. 자, 이렇게 세 건이 책향기마을 동문 굿모닝힐 10단지에 경매가 진행된 낙찰 사례입니다. 이런 사례를 기점으로 저희가 예상 낙찰 가격을 잘 선별해야 할 것이고요. 현재 시세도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동문 굿모닝힐 10단지 1010동의 전경이고요. 일단 중간층 로얄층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의 모습입니다. 자, 들어가는 1010동 출구의 모습이고요. 1010동 복도는 이제 계단식 구조이기 때문에 양쪽에 두 세대가 일단은 점유하고 있습니다.
자, 10단지 아파트의 전경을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면요. 동문 굿모닝 10단지는 32평대, 35평대로 이루어진 이렇게 남향 배치의 아파트고요. 요 한 동만 일단 남서향 배치로 좀 틀어져 있는 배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대가 거의 남향 배치의 아파트 단지라는 거고요. 1010동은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의 모습입니다. 자, 동문 굿모닝 10단지가 교하지구 내에서 인기가 있는 이유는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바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고요. 단지 내에 또 해돋이 공원도 바로 접해 있다는 겁니다. 또한 교하지구 내에 가장 상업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중심 상업지역 내에도 단지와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장점 때문에 30평대 1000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 이런 장점 여러 가지 때문에 관리비도 저렴하겠죠. 이런 부분 때문에 경매가 자주 나오지 않는 단지라는 거고요. 자, 이러한 부분으로 저희가 실입주 물건으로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권해드리고 있는 아파트 사건이고요. 파주시 11월달, 12월달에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다른 물건들을 몇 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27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인데요. 동패동 한울마을 7단지는 운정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3부 르네상스 아파트 33평형 1층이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한울마을 건은 저희가 그 전에 물건을 소개하면서 저희가 동영상으로 소개했던 물건입니다. 자, 12월 3일 날 문산읍 선유리 문산 선유 4단지 아파트 33평형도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진행이 되고요. 야당동에 있는 운정지구의 한빛마을 1단지 한라비발디 산테라파크죠. 40평대 이상의 중대형 아파트면서 분양가가 가장 비쌌던 아파트 단지입니다. 59평형이 12월 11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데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됐고요. 자, 동문 굿모닝힐 6단지 교하지구 내에 있는 동문 굿모닝힐 6단지입니다. 숲속길 마을이고요. 39평형이 2층인데요. 12월 17일 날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1억 9천부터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도 있습니다. 자, 이상의 5건도 이제 관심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2019 타경 62658 사건이고요. 12월 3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자, 본 사건은 경매에 참여했을 때 감정가 대비 최소한 75% 선은 넘어야 입찰 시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경매 낙찰 받은 이후에 대출 가능한 금액은 대략 한 2억 선 정도, 금리는 2.7% 선의 대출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이 동문 굿모닝 1 10단지 32평의 현재 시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매매 시세는 2억 5천에서 한 2억 6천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이 되고요. 전세 시세는 2억 1천에서 한 2억 2천 선 정도의 전세가 이루어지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현재 시세 대비 적정한 가격으로 우리가 낙찰을 받았을 때 경매로서 메리트가 있을 것입니다. 자, 2019년 11월 15일 푸른경매에서 소개해드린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이었고요. 자, 푸른경매TV 구독, 알람 설정하시면 매월 진행되는 경매 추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12월달 또 11월달 진행되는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